네, 안녕하십니까. 한의학총강 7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7시쯤에 출근을 일찍 해서 찍고 있습니다. 직원들 몰래 유튜브를 하는 거라서 쉽지 않은데 시간 내기가 최대한 내보겠습니다. 많이 추워져 가지고 일어나는 것도 사실 쉽지 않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십시오. 자, 스피디하게 가볼게요. 저번 시간에는 해자축이라고 해서 굳이 오행적으로 분류를 하면은 수에 해당하는 그 지지들을 봤죠. 오늘은 오행적으로 목에 속할 수 있는 인묘진에 대해서 볼 겁니다. 자, 그러면 한자를 먼저 보면 인에서는 조금 특이한 단어가 나오죠. 요거 뭐냐면 지렁이, 지렁이 인. 실질적으로 뭐 용법이 많진 않아요. 지렁이 인입니다. 지렁이 인. 그리고 또 보면은 요거는 뭐 끌다, 당기다, 인. 끌어당기다 인 있잖아. 그래서 뭐 누군가를 인도해 준다든가 아니면 견인 차량할 때 견인, 견인 차량할 때 인. 요것도 끌어당기다 인이거든요. 그리고 요 달은 뭐 드러나다, 드러나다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드러나다 달. 그리고 쭉쭉 보면은 이것 좀 특이한 단어야. 이것도 뼈에 요 빈자가 붙은 건데 이거는 슬개골 빈이야. 옛날 말로 종지뼈라고 하거든요. 순 우리말로 종지뼈라고 하는데 슬개골 빈, 슬개골 거기 있잖아. 다리뼈 있으면 요 무릎 앞에 튀어나온 뼈, 요거를 슬개골이에요. 요거 슬개골 빈자입니다. 예. 그리고 쭉 보면 요게 인자이긴 한데 어떤 뜻이면 당기다 인이라는 뜻도 있거든요. 당기다. 당기다라는 뜻이 있어. 그리고 쭉 보면은 요거 마지막 인하고 비슷한데 옆에 물숫자가 있는 거. 펴다, 넓히다, 연이야, 연. 이거 어디 쓰냐면 우리가 연역 귀납할 때, 연역할 때 연이거든요. 이게 어떤 일반적인 사실이 있으면 거기서 뭐 적용 대상을 막 넓혀가는 거 있잖아. 그게 연역이거든. 그래서 뭔가 펴다, 넓히다라는 뜻이 요 연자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해석을 쭉 볼게요. 스피디하게. 보면은 자, 일단 인은 지렁이가 뭐예요? 땅속을 자유로이 이동하잖아. 땅속을 자유로이 이동하는 지렁이와 같이 크게 보면 만물의 생명활동이 전개되는 양상을 의미하는데, 이 생명활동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전개되느냐? 만물 내부의 동적 양상이 이 해자축에서 막 뭔가 매여 있고 묶여 있다고 했잖아. 뭔가 양기의 싹틈을 꽁꽁 묶어서 잘 못 움직이게 하는 그런 느낌이 있었잖아요. 축에서 이미지상으로. 인에서는 그런 음기의 올가매임을 극복해서, 근데 이 생명활동이 아직 외부로 팡 하고 그렇게 강력하게 터진 건 아니에요. 근데 어쨌든 요거를 극복해서 내적 생명활동, 최소한 내적 생명활동은 원활하게 전개되기 시작하는 양상을 의미한다. 이거를 제가 볼 때는 요 땅속에서 자유로 이동하는 지렁이에 비유를 한 것 같아요. 아시겠죠? 계속 이미지화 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 요거 끌어당기다 드러나다잖아. 그래서 인에서는 뭔가가 끌어당겨지면서 드러나게 된다는 거지. 뭘까요? 음기에 의해서 하부, 심부에 국한되어 있던 양기의 활동 영역. 그러니까 계속 음기가 해자축에서 막 뭔가 이렇게 올가매면서 양기가 움트려고 하는데 요 안에 깊은 곳에서만 좀 움트고 있거든. 근데 이런 양기의 영역이 <clears throat> 상부 외부로, 보다 상부 외부로 끌어당겨지면서 뭐 이런 음기의 억압을 이겨내면서 드러나게 된다는 거지. 요거랑 좀 상통하죠? 음기의 올가매임을 극복하는 거랑. 자, 그 다음에 늘 설문해자의 문구가 이해하기가 어려운데, 여기서 뜬금없이 슬개골이라고 이렇게 요 무릎뼈 슬개골이라고 인을 형성화했거든요. 인은 구체적으로 따지면 슬개골과 관련된 해부학적 기전으로 형상화할 수 있다. 이건 왜냐면, 왜 갑자기 슬개골이 나오냐면 볼게요. 음력 1월경에 양기가 동하면서 지하에서 지상으로 어떻게 동적 생명현상들이 모습을 드러내려 하긴 하는데 아직은 음기가 강하단 말이야. 그래서 음기의 올가매임을 완벽하게 극복하지 못한 상황이거든, 이는. 그래서 아직 음기가 강해서 그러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 이거를 제가 볼 때 슬개골로 비유를 한 것 같은데, 마치 다리뼈가 슬개골에 닿지 못하도록 슬개골과 다리뼈가 접하는 반대 방향으로 다리뼈를 잡아당기는 역학적 기전의 양상과 유사하기 때문이다. 자, 이거는 이해 가십니까?
어차피 슬개골이라는 게, 아, 또 안 되네. 아, 이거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요거. 여기 황천이라는 거 있잖아. 황천. 황천이 뭐냐면 지하수가 흐르는 지하세계. 말 그대로 지하세계인데 그냥 동아시아권에서는 사후세계라는 뜻도 갖고 있어요. 요거. 사후세계. 근데 어쨌든 지하세계에서 위로 나오려 한다 이거지. 근데 아직 음기가 여전히 강하다는 거고, 이 슬개골 비유는 어떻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냐면, 옆에서 봤을 때 위에 허벅지 뼈가 있죠. 이렇게 있고 밑에 또 뼈가 두 개 있잖아. 다리뼈가. 근데 여기를 이렇게 무릎뼈가 이렇게 하고 있단 말이지. 근데 이게 무릎이 구부렸다 폈다 할 때 어떻게 돼요? 이 사이 간격은 변화가 있겠지. 사이 간격은 변화가 있는데 완벽하게 옆모습으로 보면은 뭐 좁아졌다 넓어졌다 하긴 할 건데, 이런 식으로 간격이 변화가 있겠지. 근데 이게 닿으면 안 되겠지. 이게 닿지 않도록 뭔가 이 다리뼈들을 최대한 이렇게 당겨주는, 그래서 요거를 뚫고 가지 못하게 하는 그런 역학적 움직임. 저는 그냥 이 뜬금없이 나온 슬개골을 인의 이런 이미지와 연관돼서 이런 식으로 해석을 했거든요. 다리뼈가 슬개골에 닿지 못하도록 하는 역학적 움직임. 그래서 대충 이렇게 이해를 하십시오. 이미지로. 자, 그리고 마지막 성명. 연은 뭐? 넓히다. 아까 연역 있죠? 넓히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으니 만물이 뭐? 음계 올가맴, 속박을 이겨내고 드디어 자신의 생명현상이 발현되는 영역을 넓혀나가는 양상을 의미한다. 그렇기 때문에 연, 생, 물 이렇게 정의를 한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좀 느낌 오시죠? 그래서 인에서는 그간 막 이렇게 음기 때문에 길을 못 펴던 양기가 드디어 길을 펴기 시작하는 거야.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어디? 묘에서 그게 빵 하고 터지겠지. 그죠? 그래서 묘에서도 단어를 먼저 볼 건데, 여기는 막 그렇게 어려운 단어 그렇게 많진 않아요. 보면은 일단 요거 무성하다, 우거지다, 무거든? 무성하다, 우거지다 있잖아. 그리고 쭉 보면은 요게 조금 어렵습니다. 무릅쓰다. 무언가를 무릅쓰다, 아니면 뭔가를 덮어쓰다. 뭐거든? 그래서 이게 어디 위험한 상황을 조금 무릅쓰는 거니까 모험이라는 단어였어요.
근데 참고로 모자는 요거랑 비슷하긴 한데 앞에 요게 들어가요. 그래서 뭔가 덮어쓰다. 모자는 요겁니다. 어쨌든 비슷하죠. 그래서 요 단어는 중요합니다. 무릅쓰다, 덮어쓰다 뭐야. 그리고 요거는 묘. 순채묘인데 순채가 조금 뭐랄까 익숙지 않죠. 그냥 연못에 약간 연꽃하고 거의 비슷하게 이파리도 되게, 되게 넓고 요 사이로 뭔가 싹이 딱 싹 트는 게 있거든. 이거를 순채로 갑니다. 거의 연잎하고 되게 비슷해요. 이 이파리들도. 이거 일본에서 막 요리해서 먹는다던데 순채. 일식집에 가면 나오는 거. 어쨌든 그렇고 보자. 또 뒤에 뭐 있나? 뒤에는 특별히 어려운 게 없습니다. 그럼 바로 해석 들어갈게요. 자, 묘는 뭐냐면 만물이, 자, 인에서는 일단 어땠어요? 자신의 생명현상이 음기의 올가매물 이겨내고 내부에서 동적으로 활발하게 진행 중이었잖아. 근데 이거를 개체 내 영역에서만이 아니라 개체 외부로도 무성하게 드러내는 양상이 바로 묘입니다. 즉 외부로 빵하고 터지는 거지. 그래서 보면은 묘에서는 순채의 어린 싹이 무언가를 덮어쓰는 것처럼 덮어쓰는 듯한 양상의 변화가 나타나는데, 구체적으로 숨은 뜻을 보면은 물 밑에서부터 수면 및 그곳에 부유 중인 넓은 잎을 덮어쓰는 것처럼 수면 위로 모습을 드러내는 듯한 양상의 변화. 그러니까 물이라는 표면 장력도 있고 넓은 이파리도 있는데 요 사이로 비집고 나와서 뿅 하고 싹이 터야 되잖아. 그런 느낌인 거야. 그래서 이거 좀 느낌 오시죠? 이미지가. 전에 어디지? 갑에서 설명드렸던 거 있잖아. 갑이 뭐였어요? 뭔가 흙이나 이런 걸 뒤집어 쓴 모양이라고 했잖아. 그래서 뭐 병아리가 알을 깨고 나올 때 이렇게 해서 뚜껑을 덮어 쓴 모양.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 근데 식물들은 흙을 덮어 쓰겠지. 싹이 올라오면서. 그래서 묘는 그런 느낌이에요. 드디어 지상으로 뭔가 뿅 하고 나오는 느낌이지. 인에서는 아직 여기서 지지고 볶고 하는데 그게 드디어 쏭 하고 나오면 묘인 거야. 그래서 보면은 여기서 계속 요 무릅쓰다 덮어쓰다라는 단어가 나오거든. 묘랑 연관지어서. 그래서 묘는 무릅쓰다 덮어쓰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으니 음력 2월경에 식물의 싹이 흙을 덮어쓰면서 땅 위로 모습을 드러내는 것처럼 이렇게 흙을 덮어쓰면서 위로 뿅 하고 나오는 거야. 마치 무언가가 문을 열고 나오는 듯한 양상이 변하죠. 이게 계문지형이란 말이야. 그래서 음력 2월을 특별히 천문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라고 설문해자에서는 정의하고 있어요. 어렵지 않죠? 꽁꽁 닫혀있던 무언가를 처음으로 뽕 하고 뚫어내는 갑의 변화랑 비슷하지? 그래서 여기서도 묘를 결국 성명에서도 무릅쓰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다고 해석을 하죠. 그래서 보면은 똑같아. 식물의 싹이 흙을 덮어쓴 채 땅 위로 모습을 드러내는 양상의 변화. 요거 똑같죠? 위에 설문해자랑. 그래서 이런 묘 같은 경우는 이해하기가 되게 쉽지. 왜? 완벽하게 어떤 그런 기준점이 있잖아. 뭔가를 이렇게 경계를 뚫어내는 느낌, 갑과 동일하게. 그래서 묘는 이건데 나중에 설명드리지만 묘는 사실 이게 끝은 아니에요. 이거 그 다음에 좀 지지부진해지는 그런 단계까지가 묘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인과 묘를 했고 이제 진. 진을 해서 마지막으로 끝낼 건데 여기서도 단어를 먼저 볼게요. 진에서는 보면은 조금 또 요 벌레충자가 나오는 붙어있는 것들이 조금 익숙치 않은 단어들인데 이거는 뭐냐면 일단은 큰 조개라는 뜻을 갖고 있지만 여기서는 제가 볼 때 다 조금 동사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요동하다. 진으로 봐야 돼. 왜냐면 뒤에도 계속 그 유사한 단어들이 나오거든. 이거 봐. 떨치다, 진동하다, 진이야. 이건 많이 쓴 단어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진동하다 할 때 진도 요거고, 진폭 있잖아. 폭. 진동의 폭. 그거 할 때 진도 이겁니다. 그리고 쭉 보면은 이거 흔들리다 진이기도 한데 그냥 우레. 천둥번개 있잖아. 흔들리다 진. 그리고 쭉 보면 요거 우레 레. 이거는 사실 요새 이렇게 쓰이죠. 이렇게 받전자를 3개를 안 써. 하나로만 쓰거든. 그지? 그래서 이거는 그거 있잖아. 낙뢰. 아니 엄청 큰 소리. 뇌성 병력 할 때 요 뇌자가 요겁니다. 옛날엔 요걸로 많이 썼고. 그리고 요거랑 비슷한데 요 밑에 꼬리 있는 거 이건 뭐예요? 전자지 전. 번개전. 번개전. 그래서 전류, 전자, 방전되다 할 때 다 요 전자를 씁니다. 꼬리 있는 거, 요 낙뢰에서 요렇게 꼬리 있는 거 있잖아요. 요게 전자입니다. 그 다음에 쭉 보면은 요거 펴다, 늘리다, 신, 펴다, 늘리다, 신인데 신축성이 있다. 아니 뭐 신장되다, 구부렸다 폈다가 뭐예요? 굴신하다. 이때 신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펴다, 서. 아시겠죠? 그래서 쭉 볼게요. 해석을. 자, 진은 뜬금없이 만물이 요동하다. 진은 만물이 진동하는 양상이라고 정의를 했어, 한서에서. 근데 이거는 왜 그런가 하고 생각을 해보니 약간 이런 거야. 진의 진동 양상 자체는 뭐냐면 양계에 의한 신속한 동적 성장 회복 속도를 개체의 영향권 확장 속도가 따라가지 못하면서 발생하는 현상이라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이런 거야, 있잖아. 이게 물건의 내부에서 에너지가 발산하거든. 동적 현상이 막 이렇게 돼. 근데 이런 동적 현상이 성장하는 속도에 따라서 개체 자체도 이렇게 커지다 보면은 큰 내부적인 움직임이 안 생기거든. 근데 얘는 막 성장하는데 이 외부의 어떤 이런 영향권 확장 속도 자체가 더뎌서 얘가 그대로 있어. 그럼 얘가 어떻게 됐어? 다다다다다다 떨리는 거지. 그거를 진동하는 양상으로 본 게 아닐까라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거야. 쉽게 보면 우리 주전자 뚜껑 잘 안 닫고 물 끓이면 어떻게 돼요? 왜 이렇게 크냐? 물 끓이면 주전자 뚜껑이 처음에는 여기는 어때요? 동적 현상이 점점 약하다가 불로 이렇게 물을 끓이면서 동적 현상이 강해지면서 여기 뭐 수증기 부피가 커지겠지. 결국 얘가 어떻게 돼? 근데 얘 주전자는 약간은 걸려 있기 때문에 날아가지 못하고 계속 어때? 들들들들 떨리잖아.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어떤 외부적인 틀 자체가 성장의 한계가 있는데 내부적으로는 많이 성장할 때 진동이 나타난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진짜도 약간 이런 느낌이 아닐까. 묘에서 폭발적으로 내적으로 성장하는데 그게 아직 외부적 한계 자체가 커지진 않았기 때문에 그러면 이거는 그렇게 되겠죠. 그럼 오행적으로 볼 때 단방향적 발산에서 전방위적 발산으로 전환되는 과도기에 나타나고 이게 뭐 외향적으로 전방위적으로 이렇게 확장이 돼버리면은 이런 진동은 없어지겠지. 즉 오행적으로 화에 도달하면 이런 진동은 없어지겠죠. 그래서 뭔가 이거는 목에서 화로 뭔가 영역이 확장되는 그 전 과도기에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게 요 진동하는 양상이 아닐까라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진에서는 여기서는 또 아름다움을 떨친다고, 아름다움을 널리 떨치기 시작한다고 표현을 했는데 한서에서는 이건 뭐냐, 사실 아름다움이라는 거는 개체 고유의 양적 활동이라고 이해를 할 수 있거든. 그래서 아름다움을 떨치는 시기가 바로 진이라고 한서에서는 이해를 한 것 같아요. 정의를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설문해자에서는 계속 천둥번개에 대해서 정의를 하는데, 이게 사실 천둥번개를 조금 정확히 정의를 해보면 원래 천둥이라는 우리말에는 이게 다 들어가 있어요. 그 소리 요소랑 그 빛 요소 있잖아. 번쩍하는 거랑 우르릉 꽝꽝 하는 게 다 들어가 있는 거야. 그래서 사실 빛이라는 현상이 번개잖아. 그래서 원래 우리말에는 천둥에 번개가 포함이 되는 거지. 원래 포함이 되는데 이게 영어권에서는 이 두 개를, 요 소리랑 빛을 완전히 다르게 보거든요. 그래서 소리 속성은 영어권에서는 썬더예요, 썬더. 그리고 빛 속성은 뭐냐면 라이트닝이지. 라이트닝으로 보는 거지. 그래서 요거를 외국에서 요거 두 개를 영어 두 개가 이렇게 우리나라로 들어오다 보니까 요거를 단어랑 매치를 시켜야 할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요 소리 속성 썬더를 우레이자 천둥으로 본 거고 빛을 그냥 번개라고 본 거지. 빛 속성을. 그래서 사실 천둥은 소리다, 번개는 빛이다 라고 이렇게 이분화되는 이해하는 경향이 있는데 사실은 요거라고 합니다. 원래는 천둥이 모든 거를 포함하는 가장 큰 범위의 개념. 아시겠죠? 근데 유튜브에서 천둥 같은 거 실제로 가까이서 칠 때 소리 같은 거 들어보면 장난 아니에요. 진짜 무서울 정도로 크거든요. 한번 찾아보세요. 진짜 이게 왜 신이 분노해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옛날 사람들이 봤는지 이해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소리가 엄청 커. 진짜 막 하늘이 쪼개지는 느낌이거든. 그래서 계속 보시면은 진은 뭐라고 해석을 하냐면 이 우레와 천둥과 흔들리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는데 이거는 양기가 본격적으로 동하기 시작하나 아직 그 잠재력을 만개하지 못함으로써 나타나는 상황에 해당하니 음력 3월경 빈번하게 발생하는 극단적인 양적 현상 뭐예요? 밝은 빛과 빠른 속도, 번개 같은 느낌이죠. 그리고 소리는 뭐예요? 진동형 현상이거든. 사실 소리 자체도 뭔가 공기가 진동하는 현상이잖아. 사실 이 극단적인 양적 진동형 자연현상인 천둥이지. 이 두 가지를 다 갖고 있는 자연현상이.
그래서 이런 어떤 양기가 동하기 시작하나 그 잠재력이 만개되지 못해서 진동 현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 천둥인 거고, 그렇기 때문에 요 진을 천둥으로 형상화한 겁니다. 단어도 사실 보면 비우 아래에다가 요 진자가 들어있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거의 단어가 비슷비슷합니다. 유래가. 왜 천둥으로 비유를 했는지 아시겠죠? 강한 진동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성명에서는 진은 펴지다 늘어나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으니 이런 거야. 만물이 아직은 목이니까 어떻게 돼? 단방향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형태로 우리 눈에 모습을 드러내는 거죠. 한쪽 방향으로 쭉쭉 퍼져나가는 거야. 근데 이게 아직 폭증하는 개체 내부의 양기의 동적 성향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 거지. 왜? 이게 만개를 화에 이르러서 만개를 해야 그 동적 성향을 감당함으로써 진동이 이제 사라지게 되고, 아직은 이게 완벽하게 터지지 못했기 때문에 진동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이거는 어쨌든 단방향적으로 쭉쭉 늘어나다라는 의미가 이렇게 있으면 야, 이거는 진이다라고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지지 중에서 그나마 목에 가장 가까운 인묘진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화에 해당하는 사오미에 대해서 정리를 해볼게요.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